시월 이십사일 금요일, 황제가 부러워한 어르신. 읽은 말씀 시편 팔십사 편 일 절에서 십이 절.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둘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셀라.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이소서. 셀라. 우리 방패이신 하나님이여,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을 살펴보옵소서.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천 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아멘. 영국의 한 왕이 민정을 살피러 홀로 잠행 중이었습니다. 여러 마을을 둘러보다 한적한 길가를 걷고 있었는데 외딴 곳의 방앗간에서 아름다운 노랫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방앗간에 들어가 보니 어르신이 노래를 부르고 있었습니다. 세상 사람이 날 부러워 아니한다 해도 나는 세상 사람들이 부럽지 않다네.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만 하면 할렐루야 찬송이 저절로 난다네. 하나님을 찬양하는 아름다운 가사에 마음을 빼앗긴 왕은 혹시 이 절이 있냐고 물었는데 어르신은 없다고 대답했습니다. 잠시 생각을 하던 왕은 어르신에게 다음과 같은 가사를 주었습니다. 세상 사람이 날 부러워 아니한다 해도 영국왕 조지가 날 부러워한다네. 십자가의 사랑을 생각할 때에 할렐루야 찬송이 저절로 난다네. 영국왕 조지 일 세 당시에 있었던 일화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며 사는 사람은 세상에 그 무엇도 부럽지 않습니다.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며 오늘도 최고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십시오.
복되고 형통합니다. 아멘. 주님, 주님의 사랑으로 만족하며 매일 기쁘게 찬양하게 하소서. 언제나 동일한 사랑을 부어주시는 주님께 우리도 최고의 사랑을 드립시다. 화곡동교회 임은경 권사입니다.